자, 여기는 강화도에서 석모도로 들어가는 아, 다리입니다.
약 이 킬로미터 앞 로터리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예전에는 배를 타고 들어갔지만 지금은 석모대교를 통해서 이렇게 차를 가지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날씨도 참 좋고요. 오늘 목적지는 섬 속의 섬, 강화도 안에 석모도에 있는 해명산입니다.
오른쪽 방향입니다.
석모도에 있는 그 보문사까지 가서 거기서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지금 보문사 주차장입니다. 뭐 이른 시간에 왔더니 차가 없어요. 차가 없어서 이렇게 한가하게 아, 주차장이 텅텅 비어 있죠. 네, 저쪽 지금 저 바위 그 봉우리 밑에 보문사가 있는데 이따가 내려와서 시간이 되면 보문사도 들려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전득이 고개입니다. 이렇게 지금 주차장에 오늘 일찍 왔더니 차가 없네요. 차가 없고 여기서 이제 요 다리, 요 다리를 건너서 이쪽으로 해서 능선을 올라가면 되고요. 저기 첫 번째 능선이 보이죠? 저기만 올라가면 바로 바다가 보입니다. 자, 이렇게 출발 전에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 이제 등산로 안내가 나오네요. 네, 오늘은 여기 전득이 고개에서 시작해서 쭉 이어갑니다. 이어가서 보문사에서 내려갈 거예요. 상봉산까지는 안 갑니다. 여기서 그래서 출발. 유후. 어. 자, 올라가 볼게요. 와, 이야, 우우, 보이세요? 아, 멋집니다. 저 아래 저기 주차장, 출발한 주차장이고요. 주차장에서 여기가 보였었잖아요. 바다가 보이고 잘 정리된 논이 보이네요. 저기 염전도 보이고. 아, 오늘 하늘 정말 파랗네. 자, 우리가 가야 될 능선길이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절로 해서 보문사까지. 그 다음 진행은 안 하고 보문사에서 눈썹바위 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아, nice view.
지금 쉬고 있습니다. 이런 환상적인 환경의 쉼터가 어디 또 있을까? 바위에 이렇게 편안하게, 소파보다 사실 더 편하네요. 이렇게 탁 기대서 바람이 솔, 땀이 좀 났지만 바람이 그 땀만큼 또 적당하게 부네요. 행복이 별거 있습니까? 이렇게 산을 찾아서 건강한 호흡으로 숨차게 오르고 이렇게 또 쉬고 우리 동료들과 함께 맛있는 식사도 하고.
카메라 되게 좋다. 수동 카메라죠. 자동이에요? 어, 근데 이렇게 <laughs>
그 자켓 벗어버려. 덥다. 어, 하나 벗어. 쉴 때 입고 갈 때 벗고. 와, 오늘 하늘도 뭐 진짜 좋고. 이 나무들이 이제 봄이 되면 다시 푸릇푸릇 또 새싹을 틔워내겠죠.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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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아우, 좋다.
이 산은 참 편안하네요. 능선이 처음에 한 번만 올려치면 그 다음에 이렇게 꽃길 편안합니다. 길도 예쁘고, 아, 봄에 기대돼요. 봄에 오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아. 사월 초순 이럴 때 저기 이제 석모대교가 보입니다. 저거 타고 건너온 거예요. 자, 어, 길 예쁜데. 아. 자, 여러분, 산을 다니다 보면 이제 이런 바위 구간을 만나서 올라가는데요. 어, 딱히 밟을 데가 없는, 어, 맨질맨질한 이런 바위 구간을 올라갈 때는 엎드리면 안 돼요. 엎드리면 더 미끄러지고, 몸을 꼿꼿이 세우고 뒤꿈치 살짝 들어서 앞꿈치에다가 체중을 실어서 올라가면 안 미끄러집니다. 근데 기왕이면 이런 돌기 부분을 찾아서 밟아주는 게 더 낫죠. 그냥 너무 평평한 데보다는. 자, 엎드리면 이 벽이 일어서서 있을수록, 경사가 셀수록 엎드리면 안 돼요. 엎드리면 미끄러지니까 몸을 세워야 됩니다. 그래서 온전히 내 체중이 발에만 실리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노간주나무, 소나무, 여기 대장 소나무 같고 <clears throat> 호위하듯이 노간주나무들이 이렇게, 와, 노간주 사이를 한번 걸어가 보면서, 아, 좋다.
오르막 올라갈 때는 보폭을 좀 좁게 하는 걸 제가 항상 추천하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네 걸음에 올라갈 거를 여섯 걸음에 올라가면 잘한 겁니다. 넓게 올라가면 피부로 피로가 쌓이고요. 어, 관절이나 근육에도 무리가 가죠. 보폭을 줄여서 편안하게 올라가면 오르막 경사가 어느 정도는 경사도가 줄어듭니다. 뭐 닮았나요? 펭귄 같기도 하고, 아니면 그 사막의 미어캣? 누가 센스 있는 분이. 어, 여기는 바위가 거북이 등 같아. 그죠? 어, 여수 그 향일암 있는데, 금오산이라고 있는데, 거기 가면 그 거북이 등처럼 다 거북이 등딱지처럼 돼 있는데, 여기도 여기 보세요. 어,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여기도. 야, 오, 그죠? 신기합니다. 단체로 산객들이 와 있네요. 사진 찍는 중. 아, 예.
이거 안 보여. 이거 안 보여 이게.
아무래도 내가 찍어드려야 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 네. 아, 네. 자, 여기는 해명산 정상이고요. 지금 단체로 오신 분들 제가 사진 찍어드렸는데 요번에도 살짝 웃겨드렸습니다. <laughs> 어, 자, 네, 날씨 좋고.
날씨도 참 좋네.
자, 해명산 정상입니다. 아, 여기. 네, 우리 선생님 여기 나와도 되겠어요? 네.
초상권이 있는데.
아, 이렇게 아주 건강, 건강하신 분들, 산에 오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 분들을 만나니까 너무 좋습니다. 정말 너무 좋아요. 오늘 날씨도 좋고 행복한 산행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지난주만 해도 그 수능 시험이 있어갖고 되게 날씨가 추웠어요. 추웠는데 오늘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갖고 감사하고, 어, 제가 유튜버라고 <laughs> 부끄럽지만 유튜버라고 밝히니까 산악회, 계양산악회에서 오신 분들이 아, 너무 반가워하시고 어디냐고 어디로 들어가냐고 들어와서 구독 눌러주겠다 그러시고 좋아요 눌러주겠다고, 아유, 말씀이라도 너무 감사하네요. 어떤 느낌이냐면요, 혼자 여행을 나섰는데 그 낯선 곳에 왔더니 아, 식사하고 가라고, 어디서 왔느냐, 고향이 어디냐, 왜 혼자 왔느냐, 밥이라도 먹고 가라고, 뭐 따뜻한 음료 커피라도 한잔 하고 가라고, 이런 느낌이에요. 산에서 만난 분들은 다 좋은 분들이라 산에서는 진짜 뭐 나쁜 분들이 없어요. 그죠? 너무 고맙습니다. 그래서 그분들 제가 아무것도 드린 건 없는데 언젠가 능선에서 또 이렇게 바람이 좋은 날 또 만날 겁니다.
아, 좋다. 바닷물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까보다 좀 바다가 넓어진 것 같아요. 이쪽 전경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아, 은빛 번쩍번쩍 바다가 반짝이고 있고요. 오늘 약간 해무는 있어요. 미세먼지가 약간 있는데 잘 정리된 논과 염전도 보이고 이 아래 마을이 굉장히 평화로워 보입니다.
지금 물이 다 <clears throat> 나가 있는 것 같은데.
음.
저 갯벌.
썰물?
자, 우리가 지나온 길들이 뒤로 보이기 시작하네요. 아, 야, 여기도 되게 평화롭다. 오, 신기한 바위를 하나 발견합니다. 바위가 신기하게 생겼네. 브로콜리처럼 생겼어. 이야, 여기 좋다. 어우, 너무 좋아.
야, 이 봉우리 정상을 올라오니까 또 다른 풍경이 기다리고 있네요. 음, 아, 오늘 조금 아쉬운 것이, 아, 미세먼지인가 해무가 끼었어요. 아, 역시 산은 바위가 좀 있어야 거침없이 이 풍광이 보입니다. 아이고, 자, 끝까지 한번 가볼까요? 자, 조심하고, 우치, 뛰고. 자, 끝까지 왔습니다. 오, 이제 여기는 낭떠러지 조심해야 돼요. 낭떠러지. 아, 이제 정말 저 아래 바다가 손에 잡힐 듯이 보이네요. 아, 좋다. 들리세요? 개 짖는 소리. 저 아래 마을에서, 저 아래 마을에서 개 짖는 소리. 어,
와, 여기 너무 좋다. 넓어, 근데 우리.
우리가 온 길이 보입니다. 자, 이 바위는 고인돌인데, 고인돌 모양인데 햄버거 같네요. 햄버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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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햄버거 빵 같잖아. 패티. 여기 치즈도 한 장 넣은 것 같고 신기합니다. 자, 그리고 요 바위도, 이거는 무슨 뭐 만화 주인공 같이도 생기고 재밌는 바위 발견.
금방 떨어졌나 보다. 금방 떨어졌나 봐.
이제 막, 이제 막 떨어졌나봐.
예뻐. 체리색 같이.
야, 길 예쁘다. 비단길이네 완전히. 야, 대박. 와, 진짜 진정한 view가. 아유, 이제 저 아래에 보문사가 시야에 들어옵니다. 정말 유명한 절이죠. 자, 여기 저 아래 주차장에 지금 차가 있는데 저기서 버스편을 이용해서 저쪽 전두기 고개로 이동해서 거기서 지금 여기까지 이제 능선으로 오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주차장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뒤에 도착하는 우리 회원들이 저절로 탄성이 나오네요.
네.
<laughs> 그림 같아. 그림 같습니다. 와.
저기 아까 뭐 보문사 주차장이라는데.
와.
어, 네네네.
어, 여기네, 여기.
저기네.
이천 원 정도 하는데.
여기가 주차, 네, 주차장이죠.
내가 계속 보면서 어, 좁지 좁지 그랬어.
하루에 이천 원 주차비.
여기네. 응.
어, 지금 이제 미, 밀물인가 보다. 많이 들어왔다, 물이. 그죠? 밀물 많이 들어왔어요, 물이.
아, 물이 들어오고 있나 보다.
물이 많이 들어와서. 아,
아, 이거
저기 가운데 있는 저런 섬 하나 가졌으면 좋겠다. 저런 거 경매 안 나오나?
저거 뭐 하게요?
가끔씩 나오잖아요. <laughs>
저거 뭐 하게요?
동해바다는 푸르른 그 아름다움이 있고 좀
저기다 집 지어놓고 낚시하고.
낚시하고 막.
아니 근데 저 집 지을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르잖아요.
남성미가 흐르고요. 제주도는 좀 이국적이고, 이쪽 서해바다는
누가 꿈나무 가져와서 지으면 지는 거지 뭐.
저는 저 지어도 단속도 못 하겠네.
요런 차분한 느낌, 이게 너무 좋아요.
허가 받아야 되는데.
우리나라에 불법 건축물이 몇 갠데 지금.
꿈을 꾸는 것 같은
저의 허가 단속도 하루 나오지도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집 지어놓고 좀 농사 좀 지면서 텃밭 가꾸면서 다 풀어놓고 다
가수 정태춘님의 그 서해에서라는 노래가 생각나네요.
예.
풀어놓고 키우면 되잖아.
예, 뭐 저기
행복한 이 평화로운 분위기입니다.
아니
이젠 요 아래 여기
지하철.
지하수 하는.
보문사 쪽으로 이제 내려갈 겁니다. 자, 여기가 이제 상봉산 가는 길이고요. 여기는 이제 낙가산 쪽에서 온 건데, 여기가 중요한 갈림길인데 대부분 여기서 이제 보문사로 내려가시잖아요. 근데 여기 이정표가 빠져 있어요. 여기 못 보이시죠? 못. 이쪽으로 지금 보문사 방향인데 일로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서 만일에 이제 이쪽으로 가버리면 머리 아파지는 거죠. 중대한 갈림길인데 여기 누가 절 표시를 해놨네요. 보문사 이쪽입니다. 혹시 여기 오시면 꼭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자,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이렇게 해서 아 정말 좋은 날씨에 행복하게 산행 잘했습니다. 오늘 우리 이제 산악회 회원들 열여섯 명이 같이 동행을 하느라고 제가 좀 그 카메라 막 나오면 안 되니까 좀 조심스러워서 촬영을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는 못했어요. 그리고 또 너무 길면 안 되니까 중간중간에 많이 촬영 안 했는데, 오늘 일단 강화도 해명산을 한마디로 소감을 말씀드리면, 그 가족들끼리 와도 되고 가까운 지인들끼리 편하게 오셔도 되는 그런 산이다 이겁니다. 네. <laughs> 그래서 정말 추천해드리고, 이런 데는 이제 겨울에 겨울에 오셔도 돼요. 왜냐하면 그 추운 겨울에도 뭐 고립되거나 조난당할 그런 위험이 없어요. 어, 산이 가깝고 산 높이가 워낙 뭐 삼백십사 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정말 추천드리고요. 음, 날씨 좋은 날 일기예보 보시고 춥지 않은 날 한번 선뜻 나서 보시기를 <laughs> 추천합니다. 그리고 여기 오실 때는 뭐, 어, 이제 개인적인 차이는 있겠지만 생수 작은 거 그냥 한 병 들고 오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오늘은 날씨가 좋았지만 바다 옆에 있는 산들은 언제 갑자기 센 바람이 몰아닥칠지 몰라요. 그러니까 필수로 그 바람막이 자켓, 그리고 산행 시간이 한 세 시간이면 충분하지만 그래도 일찍 시작하시길 권해드리고, 그 다음에 음, 비상용으로 그 저기 그 비상, 비상용으로 아 잠깐 잠깐만 대기 대기 음.
어, <laughs> 예, 이제 산행이 다 끝나가지고 그 비상용으로 그 후레쉬 같은 거 배낭에 꼭 넣어 놓으셔야 돼요. 왜냐면 그 후레쉬는 산에서 무슨 일이 닥칠지 모르거든요. 해지기 전에 내려오면 좋지만 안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 후레쉬는 건전지를 분리해서 보관하시거나 아니면 충전식은 어, 등산 오기 전에 꼭 충전이 잘 돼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렇게 후레쉬 준비하시고 비상용 식수나 간식 같은 거 배낭 밑에 준비하시면 되겠어요. 네. <laughs> 오늘 그 즐거운 산행이었는데 오늘 여기서 마치고 다음 산행에 또 즐겁게 뵙겠습니다. 여러분, 바람 좋은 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